자, 안녕하십니까. 실리콘웍스에 대해서 좀 공부 한 점만 해볼까 합니다. 집중매매 기법이죠. 음, 집중매매 기법으로 해서 지난번에 한 차례 수익을 냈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오늘 재공략을 한 번 더 했었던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일 차 매수가 되는 게 여기죠. 왜 여기서 잡는지는 다 아실 겁니다. 이 의미를 아시기 때문에 여기가 일 차 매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빠르게, 어, 반등이 나오면서 수익 실현도 가능했던 부분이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거는 얘가 여기서, 어, 첫 마디가 대비해서 분명히 파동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려오면 재공략이 좀 가능하다라고, 음, 누누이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황금라인 여기 딱 보이죠. 여기 정확하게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정확하게 잡히고 나서 오늘 이 마진만큼 쭉 올라온 게 보이죠. 그죠? 어, 이게 쭉 따라 올라온 거 보입니다. 그죠? 매수돼가지고 장중에, 음, 기법 강의하면서 이런 것들 다 해드렸던 부분이죠. 자, 요거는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파동이 안 나왔어요. 분명히 기본 파동이 안 나왔다 그랬죠. 내가 기법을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 거를 이해하고 정확하게, 어, 숙지를 했다 그러면은 이건 재공략이 가능했던 부분이죠. 그죠? 이해 가시나 무슨 말인지? 똑같아요. 포스코 컴텍도 난이도가 조금 상위였습니다. 그죠? 근데 얘도, 어, 여기서 일 차 매수 했다가 밀렸을 때 이 차 매수, 추가 매수가 가능했던 부분, 이런 것도 다 노하우로 들어가는 거죠. 그죠? 추가 매수 가능했던 부분, 그리고 얘가 삼만 천삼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부분, 어? 급등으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부분, 그런 것도 제가 노하우 다 알려드렸던 부분이죠. 네, 그런 걸 알고 있으면은, 어, 실리콘웍스 이거 재공략 분명히 가능했습니다. 이 자리가. 정확하게 가르쳐드려요. 정확하게. 이거 앞에 이 기법 전수 보면은 다 녹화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 어, 이게 이 내용들이 꼼꼼하게 다 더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아마, 어, 실리콘웍스도 그렇고, 음, 포스코컴텍도 그렇고 재미 좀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무슨 아시겠죠? 그러니까, 음, 기법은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그 맞춰서 하시는 게 좋지, 그냥 술렁술렁 하지 마세요. 이, 이 정교하게 만든 이게 매수 매도 그 잡는 게 거의 정확합니다. 정말 기술처럼 정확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기법대로만 잘 하시면 분명히 승산이 있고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어, 기법이니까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배워야 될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드릴 부분은 실리콘웍스가 왜 다시 재공략이 가능했는지, 어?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난번에 여기서 공략해서 여기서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오늘 포스코 컴텍 왜 여기가 추가 매수가 가능했는지, 여기까지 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가장 조금 생각할 부분이죠. 그죠? 이런 건 쉬워. 이거 오씨아이 같은 거는. 오씨아이는 뭐 그냥 여기 사서 그냥 바로 그냥 수익 챙겼어. 그죠? 이런 건 쉽죠. 이런 거는. 이것도 쉽고, 콜마비 이런 것도 쉬웠어요. 이것도 쉬웠어요. 그죠? 이것도 쉬웠는데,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이게, 이게 신호 가지고, 이 신호기 잘 보세요. 이거 우리가 지금 집중매매 기법을 했던 이 신호, 이거, 이거 이 신호를 잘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앞으로 이 신호 가지고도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걸 한번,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신호까지도 방송 듣는 분, 어, 듣는 분들한테는 제가 전수를 다 해드렸던 부분이죠. 자, 어쨌든 매매는, 어, 종목 선정에서만 정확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하는 기준은 자기가 저, 스스로 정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신호가 앞으로는 어마어마하게, 어, 활약을 좀 많이 할 거예요. 급등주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우량주에서도 마찬가지고, 음, 급등주에서도 몇 가지 예를 많이 들여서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 괜찮은 건지 나중에 한번 경험하시게 될 거라고 다 얘기를 해드렸던 부분이죠. 아무튼 여기까지만 소개시켜 드리고, 음, 다음 시간에 또 하는 걸로 하죠. 네, 다음 시간에 또 뭐 공부하시면 되지. 중요한 부분만 대해서만큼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죠? 음, 꼭 중요한 거 꼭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 이게 신호 오늘 전수 받으신 분들은 요거 잘 생각 한번 해보시고. 자, 어쨌든 기법 전수 받고, 어, 좋은 장 만났을 땐, 어, 수익도 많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